안녕하세요. 에투알드서울치과 원장 치테리어 이장욱입니다. 틀니 끼시는 환자분께서 이제 큰 마음을 먹고 전악 임플란트를 이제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 치과에서 치료를 받던 도중에 진료가 끝나지 않았는데 치과가 돌연 문을 닫아버리면 난감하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환자분이 치과를 가려고 했는데 문을 갑자기 닫았어요. 연락도 안 돼. 엄청 난감하잖아요. 이것도 어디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그것도 막막하고, 이건 정말 멘붕이죠. 뭐 진료비까지 냈다 그러면 그건 더 복잡한 문제인데, 그거보다는 이제 진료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이제 치과로 옮겼다고 했을 때, 옮긴 치과에서 뭐 전악 임플란트를 하거나 뭐 풀아치를 하거나 어쨌든 임플란트를 잘하는 치과로 가셨겠죠? 찾아서 가셨으면 이제 그 원장님께서 좀 난감해요. 이거 임플란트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상부에 위에 이제 보철물, 그러니까 치아를 어떻게 올려야 될지도 난감할 수도 있고, 환자분한테 설명드린 내용들이 있을 건데 그게 또 어떻게 맞춰드릴 수 있을지, 이런 부분도 이제 치과의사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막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용은 어떻게 보면 좀 <laughs> 나중 문제고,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지 예쁘게 아니면 환자분이 원하는 대로 맞춰서 해드릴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 고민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임플란트를 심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잘 심어놔야지 거기서 위에 치아들이 예쁘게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원장님끼리의 철학도 좀 다를 수도 있고 컨셉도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이제 맞는 치과를 찾는다는 것도 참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면에 풀아치 임플란트는 보철물이 미리 계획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임플란트 위치를 정해서 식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최종 보철물까지 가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적어요. 설사 치료하신 원장님께서 사람이 바뀐다고 하더라도요. 뭐 그게 좋은 건 아니지만요. 그리고 모든 데이터 작업들이 DO 중앙 서버 시스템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백업도 다 되어 있고, 그 서버 자체도 DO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뭐 외주를 줘가지고 다른 데서 운영해서 어떤 문제가 생기고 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죠. 수술부터 최종 치아 보철물까지 풀 디지털로 서버에서 저장되어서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는 치료 프로세스는 디오나비 풀아치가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오는 한국에서보다는 세계에서 다른 외국 국가에서 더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그 디오나비 풀아치 시스템 자체도 해외에서도 더 많이 사용되는 부분도 있고요. 전 세계 주요 국가에는 디오나비 풀아치가 다 도입되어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서나 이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환자분의 비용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이어서 받아서 하는 거를 좋아하는 원장님은 안 계실 테니까요. 그리고 디오나비 풀아치가 전 세계에서 비용을 본다 그러면 한국의 가격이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단위가 바뀌어요. 외국으로 가게 되면 비용, 치료 비용이. 디오나비 풀아치가 인기를 끌다 보니까 일반적인 정품 인증을 받지 않은 기공소에서도 비슷한 보철물들을 제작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치과 내에 있는 원내 기공소라고 하죠. 소규모의 원내 기공소에서조차도 제작하는 과정들이 비일비재해요. 근데 이게 무조건 좋다, 나쁘다라고 저희가 얘기할 수는 없겠죠. 제가 그걸 경험해 보진 않았으니까. 하지만 정품 인증이라는 게 중요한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품질과 기능적인 부분에서 합격점을 받아야지 정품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디오나비 정품 풀아치 보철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장님, 저 질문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없을 것 같은데 상악은 정품 쓰고 하악은 이제 원내 기공소에서 했어요.
네.
이럴 경우에 만약에 AS나 무슨 문제가 터졌을 때 대처할 수가 있나요?
뭐 반대쪽 치아가 전악 임플란트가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브릿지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반대쪽 치아가 뭐냐에 대해서 우리가 AS 규정에서 제한이 있지는 않아요. 이런 거겠죠. 아래쪽을 다른 뭐 전악 임플란트라든가 다른 풀아치 유사 보철로 치료하셨는데 상악을 위에 치아를 풀아치를 할 수 있냐? 하셔도 돼요. 관계없죠. 아니면 이런 거죠. 처음에 일부만 정품을 쓰고 최종 보철물은 타재 보철물을 쓰는 경우도 있겠죠. 그건 AS는 DO에서 해주진 않겠죠. 최종 보철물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디오나비 풀아치 같은 경우에는 디오나비 풀아치라는 치과들이 있어요. 그 치과를 가게 되면 믿고 맡길 수 있겠죠. 그래서 정품 보철을 하게 되면 보증까지 안전한 보험을 든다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치테리어 이장욱이었습니다.